근데 여러분들 천, 망조가 드, 드시는 분들 천 원짜리에다가 딱 떠오르는 공수를 말씀해 드리는 거예요.
이제 진짜 성공의 시기는 진짜 어떻게 보면 이제 오십 대 정도이지 않을까요?
그쵸. 음.
진짜 이제 성공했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이제 오십 대 때 인생에 정말 진짜 판가름이 날 건데, 이 오십 대 때 대박이 나는 사람들과 운이 뒤집혀서 망조가 드는 사람들, 그런 두 분들의 어떤 특징들이 있을까요?
이 방송을 어떤 분들이 보실지 모르겠지만은 흥하시는 분들도 있고 때로는 밑으로 나락으로 떨어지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뭐 조상 얘기는 안 할 수가 없겠어요.
음,
조상을 많이 빌어주고 어찌됐건 간에 내가 사업을 하던 직장을 다니던 영업을 하던 간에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빌었던 집안이라면 올라서는 게 분명히 맞는 거고요. 내가 내리막길을 꺾고 있다. 그거는 조상한테 뭔가 내가 잘 못 빌고 있다 소리예요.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오십이 되기 전에 여러분들 마흔아홉 수를 겪으시죠.
음,
저는요, 아홉 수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어,
꼭 오십 대 때 여러분들 꼬꾸라지는 분들 보면은 희한하게 마흔아홉 수, 아홉 수 풀이를 안 넘어, 안 하고 넘어가신 분들이 많아요.
어,
그 여파가 그래 지금은 괜찮겠지. 근데 오십이 되고 쉰하나가 되고 쉰둘이 되고 쉰셋이 되니까 자꾸만 밑으로 바닥을 내리까는 거예요.
음,
그래서 잘 되는 사람들은 하다못해 여러분들 독반시루에다가 떡시루 하나라도 갖다 올려놓고 빌던가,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은 십자가를 매달고 비-, 빌던가 이랬던 분들은 여러분들 영락없이 잘 됩니다. 그렇다고 교회를 가라 소리는 아니에요. 나는 조상님한테 잘했어. 근데 왜 나는 이 복을 못, 못 받아갈까?
음, 음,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어요. 이번 연도에 오십 대 분들 중에서 여러분들 삼재를 끼신 분들이 계세요.
음,
지금 아마 오십 대 분들 중에서 아마 밑으로 내려앉는 분들이 삼재를 끼신 분들이 아닐까 싶어요.
어,
삼재가 여러분 삼 년 만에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음,
삼재는요, 전년도에 미리 시작을 해요. 삼 년을 지나고 끝난 뒤에 일 년 또 갑니다.
음,
저 경험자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합의 오 년 동안 괴로워야 돼요.
음,
그래서 오십 대 시절에 삼재가 들어오신 분들, 그리고 제사를 안 지내시는 분들, 망조입니다. 망조.
어,
그리고 오십 대 분들은 정말 이런 얘기하면 조금 내 개인적인 걸 얘기해 주는 건데, 오십 대에 정말 흥하시는 분들은 제가 용궁을 데려가고요. 그리고 망하시는 분들은 제가 선왕을 데려갑니다.
어,
그 이유가 뭘까요? 용궁을 데려가는 거는 말 그대로 깨끗한 곳에서 본인들의 조상님들이 업을 잘 닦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용궁에 데려가서 용궁제를 지내주고요.
음,
그리고 망조가 드시는 분들은 조상이 더 험한 거예요.
음,
교통사고로 죽었다든지 아니면 약 먹고 자살했다든지 집안에 원, 원혼기가 너무 많은 거예요.
음, 음,
그런 분들이 모여있는 곳이 당산나무.
그래서 그걸 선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내가 뭔지 모르게 망조가 들고 있는 것 같다. 그러면 선왕을 풀어내야 됩니다.
음.
오곡 잡밥을 다 돌리셔야 되고요. 닭으로다가 액마기를 치셔야 되고요. 그렇게 풀어내야지만이 여러분들이 망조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음.
근데 여러분들 천, 망조가 드, 드시는 분들 천 원짜리에다가 딱 떠오르는 공수를 말씀해 드리는 거예요. 오백 원짜리 세 개. 그래서 이렇게 싸매가지고 여러분들 흰실 있죠?
네.
흰실 사가지고 꽉꽉 쫌매세요.
음.
네 개를 만들어요. 그래서 동서남북에다 하나씩 갖다 놓으세요. 그러면 금전재물이 조금씩 풀리기를 시작을 할 겁니다.
어.
여러분들 이건 정말 꿀팁인데 얘기 안 해주는 건데 여러분들이 하도 요청을 해서 제가 얘기 드리는 게 단돈 천 원이에요. 여러분. 천 원짜리 한 장 갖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흥하시는 분들은 정말 용궁에 가서 흐르는 용궁, 특히 어디? 폭포가 있는 곳, 폭포가 있는 곳에 가서 여러분들 천지신명한테 치성이라도 하고 들어가세요.
음.
여러분들 조상님을 위해서 주머니를 여십시오. 그러면 제가 장담하건대 열 배, 스무 배, 삼십 배로 여러분들에게 보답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흥해야 되고 망하지 마시고 정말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